제가 말하는 것은 단순히 개인적인 위기나 삶에서 누구나 겪는 힘든 순간에 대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훨씬 더 거대한 무언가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전 세계적으로 퍼지고 있는 피로감, 혼란, 절망의 감정입니다. 주위를 둘러보면 그 징후를 어디에서나 쉽게 발견할 수 있습니다. 사람들의 불안은 점점 커지고 논의는 극단적으로 양극화되며 정신건강 위기는 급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마도 가장 우려스러운 점은 이제 누구도 믿을 수 없다는 인식이 점점 확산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현상은 갑자기 나타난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수년에 걸쳐 축적된 여러 요인이 결합된 위험한 결과물입니다. 지속적인 경제 위기, 세상을 뒤흔든 팬데믹, 그리고 끊임없이 쏟아지는 정보, 때로는 잘못된 정보들이 합쳐져 집단적인 정신 붕괴가 일어날 수 있는 토양을 만들어냈습니다. 더욱 우려스러운 점은 이것이 단순한 개인적 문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집단적인 의식에 영향을 미치고 대중의 행동을 변화시키며 사람들이 세상과 자신을 바라보는 방식을 근본적으로 바꾸는 과정입니다. 그렇다면 집단적인 정신 붕괴란 정확히 무엇을 의미할까요? 간단히 말해 한 사회가 내부 및 외부의 압박을 견딜 수 있는 능력을 잃어버렸을 때 발생하는 현상입니다. 인간의 정신은 한계가 있으며 수백만 명의 사람들이 동시에 그 한계에 도달하면 그 여파는 파도처럼 퍼져나갑니다. 이 파도는 무력감, 무기력, 방향 상실과 같은 감정을 동반하며 이는 혼란스러운 세상 앞에서 균형을 잃어버린 집단적 정신 상태를 의미합니다. 흥미로운 점은 이러한 현상이 이미 여러 사상가들에 의해 연구된 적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 중에서도 칼 융, 카얼 융은 집단 무의식에 대해 이야기한 바 있습니다. 융에 따르면 사회는 특정한 상징, 공포, 행동 패턴을 집단적인 무의식 속에 가지고 있으며 이러한 것들이 위기 상황에서 표면으로 떠오릅니다. 사람들이 소속감, 목적, 안정감을 잃어버리면 이러한 무의식적 패턴은 통제할 수 없을 정도로 폭발적으로 드러나게 되며 이는 집단적인 정신 붕괴를 더욱 악화시킵니다. 하지만 우리가 반드시 생각해봐야 할 질문이 있습니다. 왜 하필 지금일까요? 왜 우리가 이토록 강렬하게 이러한 현상을 겪고 있는 걸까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질문은 어떻게 하면 이 혼돈과 혼란의 소용돌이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요? 그 답은 이 위기에 기여하는 요인들을 이해하고 거기서부터 집단적인 정신건강을 강화할 수 있는 방법을 찾는 데 있습니다. 함께 이 여정을 통해 이러한 집단적 붕괴의 근본 원인을 밝혀내고 실질적인 해결책을 모색해 봅시다.
정보 조작, 디지털 과부하, 그리고 사회적 압박과 같은 요인들이 집단적인 정신위기 상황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우리는 하루 종일 뉴스와 콘텐츠에 끊임없이 폭격당하는 세상에 살고 있으며, 이는 지속적인 긴장감과 불안감을 만들어냅니다. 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간과할 수 없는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이 정보들 중 상당 부분은 특정한 감정을 자극하고 집단 행동을 조종하기 위해 왜곡되거나 조작된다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 소셜 미디어를 생각해 보세요. 소셜 미디어는 단순한 소통의 공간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가 세상을 어떻게 인식하는지를 형성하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보고 무엇을 보지 않는지를 결정하는 알고리즘은 우리의 관심을 사로잡기 위해 설계되어 있으며 종종 우리의 두려움과 편견을 강화하는 방식으로 작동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러한 환경에 노출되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정신적 과부하는 더욱 심해지고 감정적 위기에 쉽게 휘말리게 됩니다. 디지털 과부하는 사회적 압박과 결합되면서 위험한 함정을 만듭니다. 우리는 그 어느 때보다 연결되어 있지만 동시에 그 어느 때보다 고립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소셜 미디어에서 타인의 삶과 끊임없이 비교하는 것은 문제를 더욱 악화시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온라인에 공유하는 삶은 필터링된 현실에 불과하지만 우리는 그 삶과 자신을 비교하면서 좌절감, 낮은 자존감, 그리고 존재적 공허함을 느끼게 됩니다. 이 모든 것이 합쳐지면서 집단적인 정신 붕괴로 이어지는 위험을 더욱 키우고 있습니다. 또 다른 중요한 요인은 목적의 상실입니다. 물질주의와 즉각적인 만족이 중시되는 세상에서 많은 사람들은 자신의 삶의 진정한 의미를 찾지 못하고 방향을 잃은 채 살아갑니다. 이 존재적 공허감은 우리가 항상 생산적이어야 하고 성과를 내야 한다는 압박감에 의해 더욱 악화됩니다. 마치 우리의 가치가 우리가 무엇을 이루었느냐에만 달려있는 것처럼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이런 사고방식은 누구나 정신적으로 지치고 소진되게 만듭니다. 이러한 모든 요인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면서 우리는 전 세계적으로 정신적 위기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러한 문제의 근본 원인을 이해하고 우리의 정신건강을 강화할 수 있는 길을 함께 모색해야 합니다. 계속하기 전에 Buy Me a Coffee를 통해 후원해주신 모든 분들께 특별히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여기까지 오게 된 걸까요? 왜 현대 사회는 이렇게 외부의 영향에 취약해진 걸까요? 바로 이 지점에서 중요한 주제가 등장합니다. 그것은 정신 조작과 대중 통제입니다. 정부, 기업, 권력 집단은 우리의 감정과 취약점을 교묘히 이용해 우리의 행동과 사고를 조종하는 법을 잘 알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별표 별표 프로파간다, 선전, 별표 별표는 오래전부터 대중의 여론을 조작하고 권력자들에게 유리한 서사를 만들어내는 수단으로 사용되어 왔습니다. 역사를 돌이켜보면 이러한 조작은 새로운 일이 아닙니다. 권위주의 정권에서부터 현대의 광고 캠페인에 이르기까지 정신 조작은 언제나 존재해왔습니다. 하지만 오늘날 이 조작은 기술의 발달 덕분에 훨씬 더 정교하고 은밀한 수준에 도달했습니다. 대규모의 개인 데이터에 접근할 수 있게 되면서 대기업들은 우리의 두려움과 욕망을 정확히 파악하고 이를 통해 우리가 거의 알아차리지 못하는 방식으로 우리의 결정을 좌우합니다. 이러한 조작의 무서운 예는 바로 별표 별표 가짜 뉴스, 페이크 뉴스, 별표 별표의 확산입니다. 가짜 뉴스는 빠르게 퍼지며 사람들 사이에 분열을 일으키고 증오를 조장합니다. 사람들이 더 이상 진짜와 조작된 정보를 구분하지 못하게 되면 신뢰가 붕괴하고 그 자리에 혼란이 자리 잡게 됩니다. 이처럼 허위 정보와 사회적 분열이 결합되면 건전한 토론이 사라지고 대신 이념적 전쟁이 벌어집니다. 그 결과 대화는 실종되고 상징적 폭력과 때로는 물리적 폭력마저 등장하게 됩니다. 따라서 이 조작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를 이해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것이 자신을 보호하는 첫 번째 단계입니다. 우리는 비판적 사고를 키우고 받아들이는 정보를 질문하고 검증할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단순히 콘텐츠를 소비하는 수동적인 태도를 버리고 더 균형 잡힌 진실을 찾기 위해 적극적으로 참여해야 합니다. 하지만 대중통제는 단순히 정보 조작에만 그치지 않습니다. 사람들이 사회에서 사고하고 행동하는 방식에도 깊이 뿌리내리고 있습니다. 교육 시스템에서부터 정치 및 경제 권력 구조에 이르기까지 모든 것이 사람들을 예측 가능한 행동 패턴 안에 가두기 위해 설계되어 있습니다. 20세기의 전체주의 정권들을 예로 들어보세요. 그들은 검열, 선전, 두려움을 통해 국민들을 통제했습니다.
하지만 현대 사회에서는 통제가 훨씬 더 미묘하고 은밀한 방식으로 이루어집니다. 이제는 독재자가 우리의 선택을 제한하지 않습니다. 대신 우리는 스스로 디지털과 이념의 거품 안에 갇혀 자발적으로 자신을 억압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강력한 통제 메커니즘은 바로 소비주의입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더 많이 사고, 더 많이 원하는 삶을 살도록 유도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항상 더 나은 것, 더 새로운 것을 추구하지만 결국 만족감을 느끼지 못한 채 끝이 없는 욕망의 굴레에 갇히게 됩니다. 이 만족할 수 없는 욕망의 순환은 사람들을 계속해서 지배하는 방식 중 하나입니다. 사람들은 공허함을 채우기 위해 바쁘게 살아가며 그 결과 자신이 속한 시스템을 비판하거나 의문을 제기할 시간조차 갖지 못합니다. 그리고 디지털 감시에 대해 생각해 보세요. 오늘날 우리는 24시간 감시를 받고 있습니다. 우리의 데이터는 수집되고 분석되며 우리의 행동을 예측하고 심지어 선택을 조종하기 위해 사용됩니다. 더욱 우려스러운 점은 많은 사람들이 자신이 감시당하고 있다는 사실조차 인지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제 별표 별표 프라이버시, 사생활, 별표 별표를 사치품으로 여겨야 할 시대에 살고 있으며 우리의 사상의 자유는 점점 더 위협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당연히 질문이 생깁니다. 어떻게 저항할 수 있을까? 이 미묘한 통제에서 벗어나려면 무엇을 해야 할까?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해 우리는 다음 단계로 나아갈 것입니다. 현대 사회에서 이러한 통제가 미치는 영향을 분석하고 정신적 회복력을 키워 집단적 정신 붕괴를 피하는 방법을 함께 모색해 봅시다. 우리가 겪고 있는 집단적 정신 붕괴는 사람들의 행동과 사회 전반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가장 두드러진 현상 중 하나는 불안 수준의 급격한 증가입니다. 우리는 불확실성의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경제 위기, 기후 변화, 사회적 갈등 등으로 인해 사람들은 끊임없이 위협을 느끼며 살아갑니다. 이러한 임박한 위험감은 사람들을 항상 경계 상태에 머무르게 하며 이는 정신건강을 심각하게 소진시킵니다. 사회 전체가 불안에 휩싸이면 대화가 어려워집니다. 사람들은 방어적이고 반응적으로 변하며 서로 다른 관점을 받아들이는 것을 거부하게 됩니다. 이러한 상호 이해 부족은 극단적 대립을 더욱 부추기고 사회적 분열을 심화시킵니다. 또 다른 심각한 현상은 사회적 소외가 점점 더 심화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사람들은 디지털로 그 어느 때보다 많이 연결되어 있지만 현실 세계에서는 점점 더 고립되고 있습니다. 이 소외는 단순히 물리적 거리감에 그치지 않습니다. 감정적 거리감 역시 심각한 문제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진정한 관계를 형성하는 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대부분이 디지털 거품 속에 갇혀 있기 때문입니다. 이 디지털 환경은 기존 신념을 강화하고 새로운 경험을 제한함으로써 사람들을 더욱 단절시킵니다. 이러한 단절은 사회 전반의 공감 능력에 직접적인 악영향을 미칩니다. 사람들이 서로를 이해하고 공감하지 못하면 사회는 점점 더 분열되며 공동체 의식이 사라집니다. 공동체 의식이 약화될수록 대중은 더욱 쉽게 권력 집단의 조작에 휘말리게 됩니다. 사람들은 이제 서로의 일부로서 자신을 인식하기보다는 고립된 개인으로 살아가며 생존 경쟁을 하는 상황에 처하게 됩니다. 또 하나의 우려스러운 현상은 중요한 문제에 대한 무관심입니다. 우리는 정보와 자극에 과부하된 상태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 결과 사람들은 심층적으로 사고할 능력을 상실하고 중요한 문제들을 외면하게 됩니다. 사람들은 불평등, 사회 정의, 지속 가능성과 같은 구조적 문제를 깊이 생각하는 대신 피상적인 자극에 몰두하게 됩니다. 이러한 피상적 사고는 매우 위험합니다. 왜냐하면 중요한 문제가 외면될 때 사회는 단순한 해법과 마법 같은 해결책을 제시하는 포퓰리즘적 지도자나 극단적 운동에 쉽게 현혹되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무관심과 무기력이 만연한 환경에서는 권위주의와 불관용의 씨앗이 자라나기 쉬운 토양이 만들어집니다. 결국 집단적 정신 붕괴의 영향은 개인 정신 건강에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사회 구조 전체에 걸쳐 심층적인 파괴를 가져옵니다. 사람들이 더 불안하고 더 소외되며 더 무관심해질수록 사회는 건강하고 민주적으로 조직화할 능력을 상실하게 됩니다. 이것은 악순환을 만들어냅니다. 정신 붕괴는 사회 구조의 붕괴로 이어지고 그 사회 구조의 붕괴는 다시 집단적 정신 위기를 심화시킵니다. 이 악순환을 끊어내기 위해서는 그 근본 원인을 이해하고 무엇보다도 실질적인 해결책을 찾아야 합니다. 개개인의 정신적 회복력을 강화하고 더 나아가 사회 전체의 회복력을 높여야 이 위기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이를 위해 이제 우리는 해결책을 함께 모색할 단계로 나아가야 합니다. 어떻게 개인과 사회가 이 위기에서 회복력을 갖출 수 있을지 함께 고민해 봅시다.
정신적 회복력을 기르는 것은 집단적 정신 붕괴를 막을 수 있는 가장 효과적인 해독제다. 수많은 부정적인 외부 영향 속에서 감정을 보호하고 정신적 명료함을 유지하는 능력은 필수적이다. 정신적 회복력을 키우기 위한 첫 번째 단계는 mindfulness, 즉 주의 깊은 마음 챙김을 실천하는 것이다. Mindfulness는 과도한 자극 속에서도 마음을 차분히 가라앉히고 상황을 의식적으로 받아들이는 법을 가르쳐준다. 우리는 충동적으로 반응하는 대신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관찰하고 이를 통해 더 이성적이고 신중한 결정을 내릴 수 있게 된다. 정신적 회복력을 강화하는 또 다른 강력한 방법은 정보 소비를 의식적으로 조절하는 것이다. 우리는 하루 종일 수많은 뉴스와 콘텐츠에 폭격당하는 시대에 살고 있다. 특히 부정적이고 선정적인 뉴스가 우리의 정신을 쉽게 과부하 상태로 만들고 있다. 이러한 과부하를 막기 위해 미디어 소비의 한계를 설정하고 정보의 진위 여부를 확인하며 극단적인 논쟁에 휘말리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 이는 현실을 외면하는 것이 아니다. 오히려 선택적이고 책임 있는 정보 소비를 통해 정신건강을 지키기 위한 필수적인 방법이다. 또 하나 중요한 점은 비판적 사고를 키우고 우리에게 주어진 서사를 비판적으로 바라보는 능력을 갖추는 것이다. 많은 경우 우리는 정보나 의견을 그 출처나 의도를 제대로 생각하지 않고 받아들인다. 정신적 회복력을 강화하려면 더 깊이 분석하고 그 정보 뒤에 숨겨진 의도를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다. 다양한 출처의 정보를 비교하고 다른 의견에도 귀를 기울이며 새로운 사실에 직면했을 때 관점을 바꾸는 유연함을 갖출 필요가 있다. 이러한 분석적 시각을 기르면 외부의 조작과 정신적 조종에서 벗어날 수 있다. 마지막으로 정기적으로 디지털 세상에서 벗어나는 것이 정신건강을 지키는 데 필수적이다. 우리는 끊임없이 연결되어 있으며 끊임없는 자극을 받고 있다. 이 상태가 지속되면 지속적인 경계 상태에 머무르게 되고 이는 정신적으로 큰 피로를 초래한다. 자연 속에서 산책을 하거나 명상을 하고 가족 및 친구들과 의미 있는 시간을 보내는 등의 방식으로 디지털에서의 단절을 실천하면 마음을 회복하고 삶에서 진정으로 중요한 것에 다시 집중할 수 있다. 이런 작은 실천들이 모이면 우리는 집단적 정신 붕괴의 영향으로부터 스스로를 보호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 사회 전체의 정신건강을 강화하는 데 기여할 수 있다.
개인의 변화가 곧 사회의 변화를 이끄는 원동력이 되기 때문이다. 정신적 회복력을 키운 사람들은 외부의 혼란에 휘둘리지 않고 스스로의 삶을 주체적으로 선택할 수 있다. 이는 더 건강하고 균형 잡힌 사회를 만드는 출발점이 된다. 여기까지 읽은 당신은 이미 중요한 첫걸음을 내디딘 셈이다. 주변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들에 대한 인식을 깨우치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문제의 본질을 더 깊이 이해할 수 있다. 집단적 정신 붕괴는 더 이상 부정할 수 없는 현실이지만 우리는 이 혼란 속에 휘말려 지배당할 필요는 없다. 해결책은 우리 안에 있다. 우리 모두가 개인의 정신을 강화하고 회복력을 키우며 주어진 서사를 비판적으로 바라볼 때 세상은 조금씩 바뀌기 시작한다. 당신이 그 변화를 만들어갈 준비가 되어 있다면 지금부터 실천을 시작해보자. 디지털의 혼란에서 잠시 벗어나 마음 챙김을 실천하고 무엇보다 모든 것을 비판적으로 바라보는 자세를 길러야 한다. 그것이 더 나은 사회를 만드는 첫걸음이다.